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팔 강의 주인공이 누가 될지 세 번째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최종전 마지막 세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단판 승부 이번 세트 이기는 선수가 팔 강의 주인공이 됩니다. 김윤중 선수 한 번의 타이밍을 좀 노려봤습니다만 그 타이밍에 상대방 병력 무너뜨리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김명운 선수가 기가 막히게 피했어요.
네, 그 과정 가는 과정 자체도 굉장히 부드럽게 갔죠. 질럿의
워낙 그 움직임이 좋은 선수고 또 경기 내에서도 그런 모습을 김명운 선수는 여러 차례 보여줬거든요. 지금 모이는 상황이 좀 됩니다.
오, 양쪽으로.
네, 오, 양쪽으로 보내네요. 왼쪽으로 지금 두 기죠.
자, 예,
자, 지금 입구 쪽 비어 있었거든요. 프로토스 질럿이 나와야 되는데요.
네,
네, 하나 지금은 나왔고 오히려 열두 시에 질럿 두 기 들어간 걸 보고 수비 병력이 수비를 안 하고 그냥 공격 가는 판단을 지금은 해버렸어요.
네, 어,
열두 시,
오, 자, 엇갈립니다.
네, 갈렸죠.
어,
지금은 저글링을 계속 뽑고 있고 이쪽 해처리를 포기한
네, 어,
어?
상태에서
야 이거 두 개 깨져요.
와, 이건 누가
야,
와,
죽나 보자 하고 지금은 사생 결단해야죠.
네, 상황은 심플해졌습니다.
네, 여기도 지금 가면서요.
열두 시 포기하고 이 지역 어, 캐논 안 올라가니까 그대로 뚫어버리면 된다는데, 자, 배터리를 그냥 선택해버렸어요.
네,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네, 배터리 완성되고 일꾼으로 바리케이트.
배터리, 예, 캐논까지 예, 억지로 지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배터리를 선택한 게 결국은 좋은 판단이 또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우와,
아, 저그로서는 복구하기 이거 너무 힘들거든요. 해처리 하나가 날아가서.
그렇죠.
네.
사실상 좀 어떻게 보면 치명상으로.
그리고 열두 시 깬 병력이 그대로 지금은 살아있는 상황이거든요. 저글링은 나갈 수밖에는 없고 앞쪽에 지금은 드론이 없습니다.
네, 네, 와, 또 들어와, 또 들어와, 또 들어와, 또 들어와요.
Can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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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non! 저 뒤는 없으니까 약간 캐논 쪽을, 아, 캐논을 완성만 시키면은 그 좁은 구역에서 못 들어오거든요.
네, 와, 이거 게이트 깨져요. 자, 입구까지.
자, 발업된 상황에서
자, 피해를 입혀야 되는 김명운 선수고 이거 수습만 잘하면 되는 김윤중.
네. 자, 자, 입구 쪽에 어쨌든 캐논 본진 안쪽에서 뛰어다니는 병력은 결국 시간은 걸리겠지만 정리할 수 있어요.
어어어.
그리고 질럿 둘, 둘 때문에 추가 병력이 빠르게 출발은 못했거든요.
네.
게이트 깨졌고,
들어가서 지금 여기 문 열고요. 계속 괴롭혀주고 있는 상황에서 수습의 싸움이거든요. 와, 일꾼이 많이 잡혀요.
와, 네, 완전히 초토화시켜야 돼요.
아,
와, 일꾼이.
저그로선.
네. 야, 본진 안쪽에 지금은 아, 이게 결국은 캐논을 수비할 수 있는 위치에 뭔가 probe가 감싸 안고 있거나 아니면 질럿이 아예 통로를 아, 막아놨었으면은 요런 콤보가 안 이루어질 텐데 정말 두 선수 모두 다 무아지경에서 네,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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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가 없어요. 저글링 계속 찍어요.
네.
저글링으로 확실하게 데미지 입힐 생각.
자, 질럿도 지금은
어? 자, 캐논 라인!
네. 지원, 예.
자, 캐논 둘, 캐논 둘.
자, 지금 완성되고 길막, 길막, 길막.
예, 캐논 둘 건설됐으니까 더 이상 오지 말라는 의미로 그냥 질럿이 떠나버렸어요.
네. 자, 여기도 제 안쪽에도 지금 저글링이 있거든요. 세 개 떠납니다.
지금 트리플까지 완성됐습니다. 문제는 활성화가 안 된 상황이고 여기도 자원줄에 치명상을 입었어요.
네.
자, 이 병력으로 와와와와와와와 야!
어, 갇히면
좁은 구역.
김명운. 자, 병력 끊어냅니까? 두 개. 체력 많이 빠졌거든요. 와, 잡았어요.
아, 본진 안쪽에 그리고 이 저글링이 계속 그 와중에도 컨트롤 해가면서 어, 계속 상대방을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재차 발업된 타이밍에 본진 난입을 허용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캐논이 완성되기 전에 본진 쪽에서 뛰어다니던 저글링이 거꾸로 들어오면서 그 캐논을 깨버리면서 공간을 만들어줬어요.
네. 네. 김명운 선수의 일꾼이 열다섯 개고요. 지금 저글링 지금 다수를 뽑은 상황이고 여기는
게이트가 없는 상황이었어가지고 이제 지상군이 충원이 안 되는 이런 그림이었습니다.
어, 길막. 네.
서로 꼬여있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뭐 복구 자체는 저그가 지금은 어, 빨라지겠네요. 이게 본진 쪽에서 probe를 너무 많이 잡다 보니까 프로토스가 테크를 못 올렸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여러 가지 위협들이 다시 생기게 되죠. 계속 생산 기반을 인프라를 지금은 올리는데도 테크를 올리는데도 문제가 생긴다면은 더 이 빠른 테크에 어쨌든 뭐 히드라 계열의 유닛으로 상대방을 들이, 들이 어, 들이닥쳐도 그만큼 또 강력할 수가 있고 상대가 테크가 느리다는 점을 이용을 해서 해처리 늘려가면서 부유하게 운영을 해도 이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견제할 딱히 견제할 수단이 없다라는 것도 문제가 되는 겁니다.
네. 추가 해처리 좀 올리고 있고 다시.
본진 쪽에서도 타격을 적당히 입혔다면은 좀 프로토스가 원활하게 테크를 올렸을 텐데 꽤 많은 피해를 입히다 보니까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네.
이건 히드라가 조금만 와서 막 툭툭 치기만 해도 공포거든요.
테크 올리고 있어요. 네. 이겨냈고 이렇게 몰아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거든요. 인구수 동일해요. 조금 앞서 나갑니다.
네, 이미 돌아 돌아왔지만 커세어가 뜨기 전에 이미 히드라가 게이트를 때리고 있는 상황 자체가 평소에도 굉장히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운 상황이거든요.
네.
인, 인프라가 확보가 안 되고 캐논으로 다 자원이 빠져야 되니까요.
아, 예. 건물 두 개가 깨지죠.
이미 저그는 복구가 다 된 상태에서 그냥 어, 히드라 뽑을 때 돼서 뽑은 거거든요. 반면에 프로토스는 막을 준비가 안 돼 있고 캐논을 지으면 지을수록 또 손해입니다.
네. 지금 다섯 개. 추가 히드라 계속 내려옵니다. 미니맵 위에서.
네, 어느 정도 히드라가 쌓이면은 지금 아까 사용하다가 만 저글링 있잖아요. 저글링 붙여가지고 또 돌진할 수 있어서 계속 지금 이렇게
네. 자, 내려와서 지금 여기서의 싸움이 펼쳐지는데요. 와. 아, 병력 다 녹았어요.
아, 생산 인프라가 부족한데 자,
네. 우승자 더비에서 김명운 선수가 팔 강 올라갑니다.
마지막에 서로 이제 아, 빈집을 터는 크로스 카운터의 대결을 피하지 않았던.
네. 시제.
예.
ASL 시즌 일레븐 십육 강 A조 경기 모두 함께 하셨습니다. 두 번째 팔 강 진출자 김명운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소리가 정말 절로 나오는 오늘 김명운 선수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삼 회 우승의 대기록에 대한 도전을 이어나가실 수 있게 됐습니다. 힘들었지만 승리하신 소감부터 좀 들어보고 싶네요.
예 일단 어떻게 생명 연장은 했는데 아 아직 좀 사실 경기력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최종전에서 조금 만족스럽지 못한 것 같아요.
<laughs> 아, 김윤중 선수와의 최종전, 아, 정말 보는 사람도 심장이 쫄깃쫄깃했습니다. 특히 세 번째 세트, 이 질럿이 해처리를 깼을 때 아, 정말 모든 걸 다 좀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좀 절망스러우셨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순간에 저글링으로 본진을 난입하실 생각을 했다는 게 아, 역시 승부사 다음 저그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때 좀 심정이 어떠셨나요?
어 사실 저도 하면서 뭔가 막힐 것 같아가지고 좀 속으로 욕을 하면서 했거든요. 근데 윤중이가 대회여가지고 또 최종전 마지막 경기라 긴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운이 좋게 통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김윤중 선수가 오늘 최종전을 정말 열심히 준비해왔구나라고 생각한 게 일 세트에서도 좀처럼 좀 보기 힘든 연계였죠. 스카웃, 다크 템플러. 어, 그 연계 공격에도 굉장히 좀 당황했을 법하잖아요. 아무리 이 회 우승자라지만.
스카웃을 보고 어 진짜 그 별명이 있어요. 김윤중 선수가 멍토라고, 멍청한 토스. 아 갑자기 그게 생각나가지고 다크까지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음.
생각보다 너무 빨라가지고 당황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 세트는 피지컬로 이겨내는 김명운 선수의 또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 많은 스톰들을 정말 무빙으로 좀 이겨내고 히드라를 살리는 모습이 있었는데 어, 그 순간에 삼 세트까지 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을 하셨나요?
이 경기 히드라를 쓰면서 아 그냥 일 경기도 히드라 쓸걸 이 생각을 했거든요.
아, 네.
오늘 히드라 컨트롤이 스톰은 잘 피하는 컨이 잘 돼가지고 일 경기를 좀 후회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 오늘 경기 전까지 김명운 선수의 토스전 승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 거의 구십일 퍼센트 정도였는데 변현제 선수에게 흔들리고 또 김윤중 선수에게도 다소 좀 흔들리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기회를 얻은 만큼 토스전에 대한 연습을 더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네, 오늘 승자전 최종전이 상대랑 맵이 결정이 안 돼가지고 되게 준비하기 힘들었는데 그래도 다전제에서 만나면은 자신 있거든요. 그래서 승률은 다시 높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자, 다시 한번 대기록의 도전을 이어나가게 된 김명운 선수, 오늘 늦은 시간까지 또 응원해주신 팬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오늘 어, 좀 생각보다 너무 늦게 끝났는데 응원해 주셔서 또 감사드리고 오늘 경기 생각을 너무 많이 하느라고 실수로 마우스를 안 갖고 왔었는데 네, 그 그래도 어, 여자친구가 갖다 줘가지고 오늘 덕분에 잘 올라갔던 것 같아요.
아.
너무 고맙다고 전하고 싶어요.
네, 다시 한번 늦은 시간까지 경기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